태평양 전쟁은 미국이 우위에 있었습니다. 일본 본토를 공습했고 오키나와까지 점령해 있는 상태였죠. 미국이 훨씬 유리한 위치에 있었지만 지금까지 미국의 많은 군인들이 희생되었습니다. 특히 전쟁 막바지에 일본은 가미가제와 같은 자살특공대, 그리고 오키나와 사람들이 미국에 맞서서 자살 테러 혹은 집단 자살을 하는 모습까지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모습은 미국에게 굉장히 공포였습니다. 일본의 완전한 항복을 받아내기까지 또 얼마나 많은 미국인이 희생돼야 될 것인지 당시 대통령으로서는 고민이 컸던 거죠. 그래서 원자폭탄 개발을 계속 이어나갔고 드디어 최초의 실험용 원자폭탄 가젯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칠월 십육일 날 실험을 했죠. 실험은 성공적이었습니다. 버섯구름이 십이 킬로미터까지 치솟았습니다. 미국의 트루먼 대통령은 영국의 처칠 수상, 소련의 스탈린과 함께 일본을 압박했습니다. 일본에게 무조건 항복을 요구하는 포츠담 선언을 발표했죠. 하지만 일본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미국은 원자폭탄을 쓰기로 합니다.